안녕하세요. 세양청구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전체 천오백육십이 세대로 사십팔 평 한 개 동, 삼십삼 평 다섯 개 동, 이십사 평 여섯 개 동으로, 어, 이십삼 층인 대단지 아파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말 준공된 건물로 동서, 남북 네 개의 진출입문이 있고 개별 도시가스이고 주차장은 지상 일 층과 지하 이 층으로 일 점 삼 대 정도 가능합니다. 단지에 초등학교와 병설 유치원, 사설 유치원, 어린이집이 있어 아이들 키우기에 좋으며 중고등학교가 근거리에 있어 학군이 아주 좋습니다. 네 개 층의 단지 내 상가와 중소마트, 병원, 백화점 등이 근거리에 있어 아주 편리합니다. 강변로로 현대자동차를 도보로 출퇴근이 가능하고 현대중공업, 북구송정, 울산화학공단, 울주군 등 연결된 교통이 아주 편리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삼월경, 어, 태화강역 동해 남부 복선철도가 개통되면, 어, 가장 효과를 크게 누릴 수 있는 단지로 꾸준히 수요자가 찾는 곳입니다. 감사합니다.